성남전에 갑니다. 원정 처음인데요. 영상은 따로 찍지 않으려고요. 거기는 진짜로 응원을 열심히 해야 된다고 들어가지고 제가 집이 성남 경기장이랑 더 가까워요. 탄천 경기장이랑 훨씬 가깝거든요. 어쩌다가 언니를 따라서. <laughs> 근데 언니는 저보다 집이 더 멀어요. 집이 더 먼데 연고가 없어요. 저는 수원이랑 아예 연고가 없고 언니도 아예 연고가 없는 걸로 알거든요. 근데 이렇게 오늘은 간단하게 What's in my bag. <laughs> 일단 제 가방은 제가 운동 다닐 때 잘 들고 다니는 가방인데요. 편해요. 어디였더라? 이게 무슨 운동 브랜드로 유명한 건데 이건 제가 자막으로 첨부해 줄게요. 요거는 키티, 축구 키티예요. 파란 색깔 옷을 입고 있어서 요걸 구매해봤고 도훈이가 가방에 달고 다닌다고 해가지고 구독자님이 여기서 사시라고. 도훈이는 초록 색깔을 했지만 저는 축구장 갈 때 쓰려고 파란 색깔로 구매를 했고 요거는 제 지인이 달고 다니는데 너무 귀엽길래 이거 뭐야? 했더니 립스틱 넣고 다니는 건데 주문했거든요. 근데 아니 이게 뭐야? 날개를 주네? 블루윙스라서 이게 같이 온 건가? 라는 생각과 함께 너무 딱이다 라는 생각으로 립스틱을. 경기장에서는 가방을 잘 못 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딱 바르기 좋은 립스틱으로. 경기장에는 주로 이런 거, 여름이라서 제가 뭐 어디 다닐 때 여름이면 꼭 쓰는 시트기는 한데 뽀송뽀송해요. 땀이 나면 좀 찝찝하니까 손이나 뭐 이런 데 좀 닦으려고. 그리고 저녁 되면 불빛이 많이 모이는 곳으로 벌레링 조카가 이런 거 갖고 다니길래 포켓몬으로 쿠팡에서 샀습니다. 저는 이렇게 키티를 좋아해가지고 원래 산리오 캐릭터 좋아하거든요. 귀여운 거 좋아해서 그냥 아무런 무늬 없는 것도 있거든요. 그런 거를 사려고 했는데 그런 것보다 그냥 귀여운 게 좋겠다 싶어서 이것도 챙겨 다니고, 이거는 제 모자. 더우면 모자 바로 써버리려고. 이거는 화장품 파우치, 핸드크림, 선글라스입니다. 띠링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젠틀몬스터에서 띵.
메뚜기 같나? 제가 선글라스 안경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얼굴 조금이라도 가리면 좋으니까 이건 햇빛 가리개용으로 하나 가지고 가고, 이제 나머지는 지갑이랑 제 이제 여운이 가시기 전에 영상을 담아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굉장히 아픕니다, 몸이. 진짜 별로 그렇게 크게 응원을 다른 분들에 비하면 열심히 하지도 않았는데 저는 유리 체력이 맞나 봐요. 제가 앉은 좌석이 딱 그 하얀 색깔 끈 밑이었거든요. 응원법이나 이런 거는 제가 모르고 가가지고 그 자리인 거를 그날 거기 가서 알았어요. 언니가 또 표를 끊어준 거여가지고 여자분께서 엄청 막 흔들고 혼자서 그거를 왔다 갔다 거리면서 조금 분위기가 죽었다 싶으면 그거를 가서 더 흔들고 계시고 바로 제 앞에서 막 그 양옆으로 막 이걸 이렇게 이렇게 계속 흔드시는 거예요. 하얀색, 빨간 색깔 계속. 근데 그걸 보면서 제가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또 그 앞에 분이랑은 이기제 선수가 골 넣었을 때 같이 환호하던 장면이 이번 경기에서 가장 마음에 남습니다. 제 친구랑 그 여자분이랑 셋이서 막 이렇게 너무 좋아하는 그 순간이 이기제 선수가 골 넣어서 좋았던 것도 있지만 아예 모르는 사람과 같은 팀을 이렇게 응원해서 손을 잡고 너무 좋아할 수 있다는 건 이건 너무 기쁜 일이다. 그리고 또 소중한 순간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들 매주 이렇게 사시는 거죠? <laughs> 목이 쉬고 매주 그 도파민에 충전돼서 사시고 있는 거죠. 휴일이 이틀이나 있어서 다행이지 만약에 이게 다음날 바로 또 평일이었다? 와, 그럼 전 생각하기도 싫네요. 인사해주시는 분들 계시면 드리려고 비타민이랑 좀 챙겨서 갔었는데 마지막에 그거 드리고 나올 걸 너무너무 후회하고 있어요. 재밌었거든요. 제가 선뜻 아유 재밌었어요 하고 이렇게 드리기에는 뭔가 그냥 뭔가 너무 그냥 설치는 것 같아서 혹시나 받는다면 이 영상이 감사했고 몸을 조금 사리셔야겠더라고요. 너무 힘드실 것 같았어요. 너무 내일이 없는 것처럼. <laughs> 뷰티에서 따서 뷰리 맞죠? 어쩌다가 이 별명이 생겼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근데 제가 저번에 블티비에서 나 말고 어린애들 찍어줘 막 이렇게 찍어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피디님한테. 저는 그게 너무 속상한 마음이 좀 들더라고요. 나 말고 어린애들 어린애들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게 아직 청춘이신데 아직 이렇게 꼴 나오면 뭐 축구선수가 축구 잘하면 됐지 뭐 릴스 찍는 게 좀 그러시면 뭐 뷰리의 뷰티 팁. 깜깐 코너로. 제가 이거 정말 매번 편집하는데 그 친구들이랑 같이 하는 대화들을 좀 매번 잘라요, 많이. 컨텐츠용으로는 좀 부적합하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부분들이 있어서 권완규 선수 얘기를 저희가 진짜 많이 해요. 실바니안이라는 인형 캐릭터 중에 하나가 권완규 선수를 진짜 많이 닮았단 말이에요. 불피디님 영상 볼 때마다 완규 선수는 되게 되게 거칠고 욕도 막 하고, 저저저번 경기였나? 아무튼 그 내용에 이기 선수가 누워서 이렇게 몸 풀고 있었고 권완규 선수가 이렇게 들어오는데 모이 이렇게 하면서 들어오시더라고요. <laughs> 부천전에서는 그 부천 선수가 후배인 것 같았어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니까 안녕 못해 이렇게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안녕 못해, 이거 제가 입모양을 봐서 이렇게 하시는 거 보면서 되게 츤데레의 매력을 갖고 계시구나. 근데 진짜 츤데레라고 생각했던 건 권완규 선수 인스타그램 프로필이 성경 말씀이라는 점. 제가 가장 좋아하는 대목입니다. day6 팬클럽 5기 키트. 짜란. 자, 열었어요. 일단 이렇게 카드가 있습니다. 저번 거는 초록색이었는데 제가 항상 지갑에 넣고 다니는데 어딨지? 지갑에 안 넣고 다니나 보네. <laughs> 한 장이 있고요. 일단 너무 싼 티가 나요. 이 소리부터 이제 이런 반다나도 근데 벌써 약간 좀 그런 게 뜯지도 않았는데 여기 실밥이 보여요. 보이시나? 동봉되어 있어요. 이 실밥까지도 가지라는. 이거 뜯지 않을게요. 이것도 증명사진도 들어가 있어요. 깜짝 놀란 게 성진이랑 저랑 오늘 머리 스타일이 똑같다는 거. 너무 똑같아요. 머리 색만 다르고. 그럴 수 있구나. 많이 길었네. 원필이가 정말 잘 나왔습니다. 도훈이는 실물이 진짜 낫다. 사실 이런 사진은 원필이가 너무 잘 찍네요. 도훈이 보세요. 어색한 거 좀 보세요. 언제 연예인 될까? 연예인인데. <laughs> 이런 사진 찍는 거 언제 연예인 될까? 제가 포카를 잘 모으지 않아요. 이제 이만 알아보도록 할게요. 뭔가 신이 안 나는.
나 아줌마 맥주 잘 먹는데 이거 찍어도 돼?
너 얼마나 맛있게 탄산 원샷 하는 거 아니야? 와.
이렇게 하길 잘했다 싶기도 해.
왜? 야, 진짜 너무 맛있게 생겼다 여기.
그 나중에
오빠 왜 집에 있어?
계란 후라이도 줘?
있어.
들기름에?
아, 그럼 맛있지. 그거 먹어야 되거든.
맛있게 생겼다. 먹자.
먹겠습니다.
야, 짠!
3 플러스 1 아니야? 3 플러스 1?
아니, 한 잔 주실 거야.
한 잔 더 주실 거야. 한번 오면 짠하자.
이미 협찬. 아, 근데
진짜로. 응.
먹을 수 있을 때 먹어야지.
아, 왜? 뭔데? 너무 예쁘다.
여기 레몬 슬라이스도 있는데?
나 레몬 없어.
아, 깜짝이야.
미안하다. 안녕하세요. 감기.
집에서 왔어?
어. 뭐 잠깐 처리해야 될 일이 있어서.
뭔데?
응.
<laughs> 뭔데?
야, 필스너와 바이젠의 차이가 뭔지 알아?
오빠 귀에 점 있는 거 나 처음 봤다.
귀에?
응.
어, 있어. 페일 에일, 바이젠, 뭐가 뭐? IPA. 좀 쩐데? 마른 느낌이 없어졌는데? 딱 좋은데?
다행인데? 살쪘거든. 그래서 다이어트 하고 있거든.
아니야, 지금이 딱 좋아.
그래?
이거 짠하는 거 안 찍어?
<laughs> 고마워라.
찍어줘야지.
어? 오빠 근데 더워서 힘들지? <laughs>
포카는 뭐야? 포카가 뭐야? 포토카드? 그건 뭐?
오빠 이렇게 세로로 찍어야 돼. 세로로 찍고 오빠 귀여운 표정 지으면 돼.
아, 미안. 야, 어떻게? 안 끼웠어?
아, 괜찮아. 괜찮아. 안 찢어도 돼.
안 끼웠어? 안 끼웠어?
어, 괜찮아.
와.
<laughs> 깨지면 오빠가 눌러주면 돼. 괜찮아.
야, 안 깨졌어, 어떻게 이거?
안 깨져.
무조건 깨졌다고 생각했는데, 와.
<laughs> 빨리 찍어. 아무
야, 요거 하면 안 돼?
아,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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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갖고 다니니까.
되게 몸짱처럼 나와. 실제로는 <laughs> 종이 인형이잖아.
야, 나 많이 운동 많이 해.
<laughs> 오, 그렇네? 왜 이렇게 좋아졌어?
나 운동 짱 열심히 해.
왜 이렇게 좋아졌어? 와, 진짜네? 뭐라고 적었어?
운동 행쇼.
<laughs> 오, 잘 나오는데? <laughs> 와, 웬일이야? <laughs> 약간 쥐어짜네? <laughs>
스퀴즈 해야지.